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laughs> 하, 추락했어요. 올해 제 잘못으로 인한 첫 번째 기체 추락을 했습니다. 어, 원래 어, 이런 아, 요즘 아 요즘 저는 어, 묘목농사가 주업이고 드론 방제를 부업으로 하고 있지만 아주 부업이라도 아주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어, 농민들의 아주 그 각광을 받고 있고 사적인 대화까지 나누는 최고봉입니다. 아, 내년에 예약이 엄청 많이 들어왔고 개인 방제 의뢰도 들어왔어요, 심지어. 예, 그런데 지금은 사실 이제 해가 저물고 있고요. 어, 한창 바쁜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 너무 달렸다. 아, 이 무사고 아주 그 걱정 없이 너무 이제 그 큰 사고 이후에 큰 어, 문제 없이 어, 잘 달려왔다. 바깥 양반하고 둘이서 무슨 어, 열심히 하고 있어요. 하루에 무슨 네, 꼼꼼히 잘 하면서도 거의 저는 일부러 그 논주분들 불러내거든요. 그래야 제 잠재적 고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났, 일어났느냐. 날개, 날개가 사라졌어요. 네, 제가 이 사고 현장에서 어, 딱 놀랐습니다. 아, 어, 떨, 떨궜다. 근데 이 마음이 아, 이게 아니라 평온하게 그래 고치면 되지. 약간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성장할 수가 있구나. 요즘에 최고봉 어, 영상이 뜸한데 어, 열심히 돈 버느라 그랬습니다. 현재 기체 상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저희 이게, 이거 저희 이제 어, 원장님도 보고 계신데, 아, 이 상황에 빨리 건-, 건져내야지 지금 뭐 하고 있나. 아, 예, 저 할 만큼 했고 <laughs> 설거지도 많이 했고 어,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오늘 제 할당량은 끝날 것 같아가지고, 아, 이런 역사적인 순간을 어떻게 남기는가. 일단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 요거 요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아, 사실 이게 잘 보여요. 이거 어, 진짜 고난이도의 그런 장애물은 아니에요. 그런데 어, 이제 잠도 부족한 상황에서, 아, 핑계를 대자면, 아이, 해가 저쪽에 있고 아무튼 잘 안 보였다. 아, 그래서 여기 어, 딱 걸렀다. 그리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그 여유, 논을, 어, 별을 다치게 하지 않았어요. 여기 딱 걸려가지고 여기에 딱 꼬, 꼬라박혀 있었는데 아까 그 장면부터 할 걸 그랬습니다. 어, 일단 여기 날개가 날아갈 거예요. 이거 하나 풀세트가 국내에서 사면 이제 팔만 원. 얘도 팔만 원. 하지만 저는 그 중국 직구를 했기 때문에 싸게 샀습니다. 괜찮아요. 얘도 이제 부러지고요. 아, 근데 이제 그게 또 문제가 아니야. 얘, 요 친구가 또 부러졌다. 아, 요 친구가 부러졌고, 이 한 번 떨구면요, 아주 이게 이 몇십만 원이 그냥 순삭됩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예, 많이 했어요. 그리고 여기, 아, 이 친구 관절이 휘었습니다. 그래서 어, 아, 올해 오늘 할 수 있을까? 그게 걱정입니다. 거의 다 끝나긴 했는데요. 아, 지금 예전 같으면 아, 이 시간이 돈인데 막 이러면서 그랬을 텐데, 이게 바로 내공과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 빨리, 예, 지금 이렇게 됐고 빨리 이거 이제 들고 이 논둑을 걸어가서 저기 트럭 있는 데까지 가야 됩니다. 네, 아, 씨. 이런 초보적인 실수, 아, 했어요. 초보적인 실수를 했습니다. 아마 그 바깥 양반하고 같이 왔으면 저거 조심해 저거 조심해 하면서 한 번 더 보고 아, 안 그랬을 텐데, 혼자 하다 보면은 배터리 교체하고 뭐 사진 찍고 뭐 하고 하다가 아, 이런 것을 놓칩니다. 그래서 둘이서 꼭 해야 된다. 네, 오늘 오후에만 혼자 나왔는데요. 아무튼 그렇고, 사실 요즘 느끼는 거는 빨리 이 방제 시기가 끝나가지고 저 농사 짓고 싶다. 제 나무들 돌보고 싶고, 어, 풀도 막 아무튼 제일 하고 싶다는 마음이 또 큽니다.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요. 어쨌거나 지금 빨리 이거 수습해야 되고, 들고 가는 게 또 일이야. 아, 들고 가서 고쳐야 됩니다. 고쳐서 여기 다랭이만 끝나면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이런 사고 현장에서 어, 영상을 남기는 아주 그, 그 기록이 될 것이다. 십 년 뒤에도 아, 그때 내가 저때 고생 많이 했지, 이런 생각을, 이런 상황을 꿈꾸면서 기체를 빨리 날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고봉 요즘 열심히 일하고 있고요. 지금 한창 피크 시기예요, 이번 주까지. 그래서 바쁘게 달려야 된다. 네, 빨리 가서 고치고, 이거 금방 고칩니다. 이제 선수 됐어요. 하도 떨어뜨려 갖고 어, 고치는 거 금방 다 있어요, 부품. 네, 빨리 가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팔월 마지막 주부터, 아니 구월 첫째 주부터는 다시 최고봉 유튜브 제대로 좀 해보려고 해요. 예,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최고봉이었습니다. 뿅! 아, 진짜 미치겠네. 오늘 왜 이래. 아, 씨. 아, 진짜. 아, 진짜 미치겠다. <laughs> 진짜 어이없어서 웃음이. 아, 그래도 변은 안 다쳤네. 아, 두 번째 꼬라봐서 이 연속 악마의 다랭이. 아, 이거는 이런 때가 있어요. 이 아래 다랭이 바로 위에 다랭이인데, 아, 저, 저. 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 분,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이 연속 저 올해 첫 제가 잘못해서 어, 박살 난 거는 오늘이 처음이에요. 오, 올해 총 오늘 빼고 두 번 떨어뜨렸는데, 한 번은 전철 지나가면서 떨어, 떨어지고, 한 번은 빌려온 그 드론이 에프씨가 갑자기 자기 마음대로 어, 막 그 이륙하자마자 그 미쳐서 날뛰는 거. 그리고 오늘이 세 번째인데, 아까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줄이 있었어요. 네. 하, 이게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입니다. 근데 여기는 잘 보였거든요. 근데 뭔가 자석에 끌려가듯이 또 박았어요. 네.
어차피 오늘은 이제 일도 끝났고, 제가 이제 그 주방 보조, 이제 그 설거지 담당으로서 아주 최선을 다했는데, 한동안 다랭이 약간 기피 현상, 울렁증이 생기지 않을까. 아, 전봇대. 아, 이런 논을 가지고 다랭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아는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보이는 이 네모반듯한 논을 뜰, 우리 모두가 원하는 그런 곳이고요. 여기는 어, 다랭이. 아주 예쁘지 않습니까? 뭔가 이 그림 같은 이런 숲속에서 자연을 느끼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죽겠습니다, 지금. 아, 예. 이거는 하늘의 뜻이다. 근데 또 다행인 거는 얘를 또 고, 고쳐가지고 띄우자마자 또 이렇게 박살이 났거든요. 아, 이거는 하늘의 뜻이다. 어, 오늘은 너 뭔가 잘못한 게 있어. 스스로를 반성하고 깨우쳐봐라. 근데 기분이 많이 안 좋습니다. 프로펠러 지금 다 떨어졌거든요. 내일 일을 할 수 있을, 할 수 있는 프로펠러가 남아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한 번 하면은 부러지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네. 다행히 지금 뭐 물에 처박히고 그런 건 아닌데 이게 드론 방제의 현실입니다. 한 번 떨어뜨리면은 뭐 드론 방제 뭐 하루에 뭐 잘하면 백만 원씩 뭐 벌고 한 번 떨구면은 몇십만 원이다. 네. 작년엔 제가 약 한 십 회 정도를 떨궜는데 올해는 그래도 안전, 무사고, 어, 그를 유지하면서 아주 잘하고 있었는데 좀 개념, 좀 뭔가, 하, 네, 좀 초심을 다시 잡아야겠다. 예, 어차피 제가 지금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것도 어차피 안 돼요. 오늘은 빨리 고쳐서 일을 할 시간도 없고, 어, 이런 날이다. 이 스스로를 다시 되짚으면서 저희 그, 저희 그 팀 그 단장님한테 다랭이 좀 빼달라고 사정을 한번 이 좀 자비를 좀 베풀어 달라고. 근데 또 남들 다 하기 싫어하는 거를 또 저만 뺄 수 없으니까 해야죠. 예. 하, 오늘 집에 가서 수리하고 한 열 시, 열한 시쯤 잠들어서 내일 새벽 세 시 오십 분에 다시 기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다시 한번 이, 아! 컨텐츠 이렇게 된 거 유튜브 각이라도 뽑아야겠다. 잠깐만요. 아, 얘가 딱 마침 이거 하늘의 뜻이다. 너 이거 거치대로서 이게 날개가 그냥 박살이 나요. 어, 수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이런 거 유튜브로 안 올리거든요. 왜냐면 이 되게 창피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창피한 일이 맞아요. 잘해야지. 근데 저 왜 했냐면 여기 다치고, 아, 왠지 여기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한번 간 데를 다시 가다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네. 아, 수습을 할게요. 아이, 뭐 인생 뭐 있나. 아유, 잘 보여야지. 음. 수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현지, 이 현실이다. 모르겠다. 아이, 저 모르겠어요. 욕도 먹을 수도 있는데요. 네, 저희 예, 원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습니다. 아, 어, 잠깐만. 일단 제가 잘못한 거 하나 있어요. 원래 이렇게 꼬라박으면 가장 먼저 배터리부터 분리해야 됩니다.
배터리부터 이렇게 분리를 해야 돼요. 왜냐면 얘가 갑자기 신호 이상하게 잡혀서 다시 미치면 어떡해. 그런 것도 있고, 물에 잠긴 게 있다. 영상 이렇게 찍고 할 새가 없어요. 그냥 바로 어 꺼내야 된다. 근데 아직 얘는 물에 안 잠겼다. 아, 화면 전환해서 다시 한번 볼게요. 아, 잠깐만요. 예, 이 배터리 이게 육십만 원인가 넘을 거예요. 아이고, 제대로 꼬라박혔다. 약도 다 썼고요. 어? 아, 지금 여기 이 카메라가 조금 이상이 있고 약이 조금씩 새어나오기 때문에 빨리 건져야 됩니다. 약 거의 다 썼어요, 타이밍이. 그리고 다행인 거는 요거 방금 전 꼬라박으면서 바꿨거든요. 이 친구 멀쩡하다. 아주 훌륭하고요. 하, 요 친구, 요 친구 가, 갈아 끼는데 되게 귀찮아요. 요 친구도 멀쩡한데 세게 가다가 부딪힌 게 아니라 살살 가다가 날개가 살짝 걸린 거라 거의 아마 크게 부러진 건 없을 거예요. 딱 쓰러질 때 느낌 오거든요. 아, 이거는 박살은 아니다. 그냥 꼬라박았다. 아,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또 최고봉 이제 유튜브 언젠가 백만이 되기, 돼야 되기 때문에 그날을 위해서 오늘은 유튜브 떡상에 떡상을 위한 하늘의 큰 그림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요 친구 갈아 끼려면 이 뚜껑 열어, 잠깐만. 아, 뚜껑이 살짝 열렸다. 이것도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아까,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요거 요거 휘었죠? 요거 갈아야 돼요. 부품 다 있습니다. 네. 이 또 이 떨구는 거 올해 많이 떨굴 줄 알고 많이 사놨는데 생각보다 올해 이게 거의 떨군 적이 없어서, 어, 날개 이 멀쩡한 게 살아있네. 어, 여기 날개, 음, 날개 실종. 여기도 실종. 아, 날개가 남았을라나 모르겠습니다. 쟤도 실종. 아, 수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또 이 찍는 와중에 카톡으로, 카톡으로 철수하세요 라고 하고, 제가 또 오늘 요즘에 좀 텐션이 좋아요. 폼이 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아유, 저 많이 주세요. 힘든 거 다 주세요. 제가 다 해드릴게요 라고 했는데 제가 오늘 할당량 못했다. 한 군데 더 가야 되는데. 어, 잠깐만. 오! 아, 아 잠깐만. 씨, 무겁네. 이거. 아. 야, 그래도 건져 올렸는데 상황이 좋습니다. 화면 전환. 하, 근데 저희 근데 팀장님, 그 저희 원장님이 보, 이거 보시는데 욕, 영상 올라가면 욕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멘탈 깨지는 거를 이거 이렇게라도 안 하면 저 내일 일 못 할 것 같아서 이, 이 멘탈을 깨, 케어하기 위한 요거는 카메라인데요. 안 써요. 제 눈이 제일 정확하다. 아이고 씨.
여기가 껍데기가 조금 껄쩍지근하긴 했었거든요. 하... 어, 날개 빼고는 그래도 생각보다 걱정되는 부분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세게 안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거의 그냥 기어가다가 부딪힌 거라 괜찮지 않을까. 그 다행히 말랑한 흙에 떨어져 가지고. 그리고 여기서 가장 다행인 건 뭐냐, 우리 벼가 무사하다. 이 벼 위에 떨어졌을 때 제일 미안하거든요. 아, 두 번 다 벼는 무사했다. 우리 이 친구 이름 드봉이거든요. 최고봉 해가지고 드론, 최고봉 드론 해가지고 드봉인데 우리 드봉이만 아프다. 이 친구도 괜찮네요. 아, 제 마음이 제 마음이 안 괜찮다. 빨리 집에 가서 이거 고치고 그러고 싶어요. 원장님 죄송합니다. 영상 제 멘탈을 케어를 하기 위해서 찍었습니다. 아무튼 어 다행히 아무도 안 다치고 제가 고칠 수 있는 선에서, 그리고 크게 팍 부딪힌 게 아니라 살 지나가다 또 살짝 걸렸어요. 아, 이거 같은 실수 두 번 반복하면 실력인 건데 빨리 수습하고 언제까지 또 저기 소나무 밭 아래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이거 짊어지고요. 무사히 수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가고 싶다. 네. 이렇게 드론 방제의 현실은 이렇게 어렵다라는 것을 어, 몸소 보여드리면서 이제 올해는 이게 마지막 추락입니다. 더 이상 없다. 최고봉이었습니다. 빨리 농사에 전념하고 싶어요 지금. 아, 뿅!